배우 오달수가 연극배우 엄지영의 미투 폭로 이후 칩거 생활을 한 지 약 한 달 만에 입을 열었다. 지난달 배우 A씨가 천구백구십 년대에 오달수에게 여관에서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했고 또 배우 엄지영 역시 이천삼 년 오달수에게 모텔에서 성추행을 당했다고 했다. 미투 가해자로 지목받은 후 모든 작품에서 하차한 오달수는 삼십 일 언론 매체를 통해서 근황을 전했다. 오달수는 성폭행과 성추행을 주장한 배우 A씨와 엄지영에게 사과를 전했다. 그러나 남녀가 성관계를 맺음에 있어서 그에 대한 의사가 서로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 면서 자신이 강간범, 성폭행범은 아니라고 재차 강조했다. 이어서 사과문을 통해 연인 감정을 가지고 있었다 고 해명한 것에 대해서는 과거 A씨와 극단에서 연습을 하던 중 썸을 타는 관계로 발전하여 관계를 맺게 된 것으로 기억한다고 했다. 반면 배우 엄지영 측은 오달수가 오히려 본인이 피해자라 주장하는 것으로 느꼈다며 본인의 억울함을 호소했다. 배우 최일화, 최용민, 한재영 등에 이어 이유를 막론하고 사과한다는 식으로 사과문을 발표한 것에 대해 계속해서 진실공방과 누리꾼들의 의견이 분분하다. 앞서 A씨와 엄지영은 지난달 온라인 커뮤니티와 방송을 통해 오달수에게 성폭력을 당했다고 주장했다. 오달수는 사과문을 게재했고 A씨에게는 연애 감정을 느꼈는데 의도와 다르게 상처를 드린 것을 진심으로 사과드리겠다며 고개를 숙였다. 그러면서도 가슴이 아프고 답답하지만 저에게 주는 준엄한 질책으로 받아들이겠다는 발언을 해 억울하다는 뉘앙스를 풍겨 논란이 되고 있다.